생생정보입니다. Cheonan 예술의 전당에서 오는 십이월 십육일까지 이천십팔 천안 청년작가전 뉴웨이브 코드텐이 열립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공모를 통해 선정된 열 명의 지역 청년 작가들의 회화, 사진, 조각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천안 지역 내 여덟 개 작은 도서관이 시민들의 건전하고 유익한 여가 생활을 위해 운영시간을 오후 여덟 시까지 연장하는 탄력 운영제를 시행합니다. 이번 달부터는 문성동, 성정일동, 원성이동 작은 도서관이 시범 운영을 시행하고 내년 일월부터는 신안동, 직산읍 축구센터 작은 도서관이, 삼월부터는 일봉동, 성환읍 작은 도서관이 연장 운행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천안시 서북구 동남구 보건소에서 저소득층 아동을 대상으로 아토피 천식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신청 대상은 만 십팔 세 이하 천안 시민으로 아토피 피부염, 천식 질환자 중 의료급여 수급권자 또는 건강보험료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가정인데요. 지원 신청은 구비 서류를 지참해 주소지 관할 구보건소로 방문하면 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천안시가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분할, 합병, 지목 변경된 토지에 대해 개별 공시지가를 시월 삼십일일자로 결정 공시하고 이의 신청을 받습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천안시 홈페이지 또는 구청 지가 상황실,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열람 가능하며 이의 신청은 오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동남구, 서북구 민원지적과 지가 상황실로 우편 또는 직접 방문으로 제출 가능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천안시 나들가게에서 연말맞이 이천십팔 고객감사 대박세일 나들가게 공동세일전을 펼칩니다. 공동세일전 기간에는 생활필수품 삼십여 개 품목을 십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하는데요. 이만 원 이상의 물품 구입 시 다양한 사은품을 제공하고 이십삼 일에서 이십오 일에 방문하면 천안시가 지원하는 대촌김과 나들가게 장바구니를 사은품으로 제공한다고 하니까요. 이번 세일전 다들 놓치지 마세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취업 정보입니다. 호서 이엔씨에서 행사 기획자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백오십팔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호서대길 십이입니다. 주식회사 화진메디칼에서 자재, 구매부서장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이천팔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성심원길 이십입니다. 주식회사 에스케이씨에스에서 생산, 품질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이천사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광덕면 대평교길 사십오입니다. 대동산업 주식회사에서 전기 및 전자제어장치 설치, 정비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삼천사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천일구 이길 백오십입니다. 아우네 요양병원에서 의무기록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이천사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병천면 충절로 천칠백팔십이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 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